네, 안녕하세요. 위바이크입니다. 네, 또 부산에 왔네요. 오늘은 북극곰 축제가 있는 날이고요. 미리 북극곰 축제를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부산으로 다시 왔습니다. 네, 지금 뒤에 보시면은 워터 슬라이드가 있어요. 진짜 다들 추운지도 모르고 하고 있는데요. 미리 8시에 동행 수영이 있었고요. 지금 저는 동행 수영이 끝나고 이제 북극곰 축제가 있을 예정이에요. 북극곰 축제 때 참가할 거고요.
You only make you feel like you could never leave. Do the same, we can't go back. This is all we need. Follow me to make believe and make your dreams come true.
나왔는데 저희 다음 곡이 뭐냐면 비봉이에요.
네, 이제 행사 진행 전이고요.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추워가 너무 쫄리네요. 많은 분들이 지금 하기 전에 대기를 하고 있어요.
아, 네.
지금
자, 큰 소리로 쏴 외쳐주시면 되는데, 자, 룰독이 있어요.
코요태가 와서 공연하고 있고요.
자, 총을 만들고요.
코요태 공연이 끝나면은 이제 다 같이 입수를 시작할 거예요.
자, 어렵지 않아요. 다 총 만들고 하늘을 향해서 쏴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We say we love, we say we love. We gave it all, we gave it all. We say we love, we say we love. But we were just interesting until something better came along. Fall in love and tear it down as soon as we wake up. Promise you the world tonight, show you what I've got. Your body speaks my language and you read me like a book. This night means forever and so does me and you.
네, 지금 들어갔다 왔는데요. 바깥 날씨는 진짜 따뜻한데 물 안은 너무 차가워서 카메라 들고 있는다고 탱탱볼을 잡으려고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탱탱볼이 있는 곳까지 수영해 갈 수가 없었어요. 너무 늦어서 그래서 복귀했어요.
정말 재밌는 축제인 것 같고요. 내년에도 또 오고 싶은 축제예요. 정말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시면 정말 재밌을 거예요.